아, 힘든다. 어? 될 것 같긴, 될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아! 뭐야, 헤드셋 왜 이래? 아.
형, 뭐 별거 없다 업데이트가.
예. 나 그래서 벌써 끝나고 딴 얘기하고 있었어.
어,
이번 패치 노트 4.2에서는 편의성을 개선하기 위한 패치가 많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한번 옆에서
오, 잠깐만, 삼토바이 레전드. 안정성 테스트하고 있는데,
상당해?
오, 이거 좋아졌다. 이거 좋아졌다.
내가 한번 막 몰아볼게.
연료가 별로 없어.
오, 대박인데 이거는? 우와, 접지성 봐.
그렇네.
우와. 원래
확실히 괜찮다.
뭔가 차가 좀 그때는 낭창낭창하게 좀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무거워진 느낌? 차가?
그치, 무거워진 이토바이 타는 것 같아 그냥.
되게 묵직해.
이걸 버텨내면 당신 성장한 거야. 오.
이야,
오, 우리 연료가 없는걸?
야, 이거라면 원래 벌써부터 뒤집어졌어야 되는데.
이야,
가자.
진작에 넘어져 죽었어야 되는데 아직도 살아있잖아 우리.
가자. 60km로 에코 드라이빙해서 이 집에 있는 연료통.
막 슝.
삼토바이 드디어 사춘기가 끝난겨.
와.
오야, 이거 커브 하는 것도 상당한데?
오,
그러네. 커브력도 좋네.
장난 없다.
야, 이거 커브 해봐, 블루야. 그냥 막 쭉쭉 돌려봐.
커브를 해보라.
핸들 왼쪽 오른쪽으로.
오, 그러다가
드리프트 안 하고 그냥 스페이스바도 안 누르고 한
이야,
안
거야 이거.
<laughs> 이야, 이거
누르고 그냥 T만 눌러서.
개잘 꺾여.
뭐야?
오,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거의 사륜 자동차급으로 돌아가는데 진짜?
자, 우리가 자주 하는
사륜이야, 삼륜이 아니라 이거 안정성이.
이제 좌회전 차선에서 이제 왼쪽 꺾는 거.
와. <laughs>
오,
3토로 공중제비 두 바퀴 성공시 10,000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몸이 또 보여주도록 하지.
지옥에서 극한의 훈련을 끝낸 삼토바이. 얼마나 잘 도는지 한번 볼까?
보여주도록 하지.
가자! 앙앙앙앙앙앙.
김블루의 전설의 그곳 보여준다.
공중제비 두 바퀴는 어림도 없죠? 절대 안 되지.
어림도 없지.
예.
어림도 없지.
야, 너 돈 주기 싫다고 얘기해.
절대 안 되지.
두 바퀴 안 되는 거 알고 얘기하겠지.
키키키키 정도까지 안 될 줄은 몰랐다.
여기? 뭐가 다르다고?
내가 미안해.
이 정도로 안 될 줄 몰랐다고 10,000원 후원해주셨어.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래? 뭐 이쪽으로도 점프하면 올라갈 수 있잖아 이거.
안정성이 너무 좋아졌어.
슈.
호잇! 아!
오! 오!
오, 뭐야?
오, 이걸 버텼어.
<laughs> 이 뭐야?
이은 누가 하시나요?
뭐야, 꼬이 어디 갔어?
왜 이 사람 없어졌어?
<laughs> 사라졌어.
왜 내렸어?
나도 도전.
이게 앞으로 가는 속도로 죽는 거야. 위로 뜨는 속도로 죽는 게 아니고 멍청이. 봐봐. 여기서 요렇게 하는 거야.
어.
자, 터질라 그래. 한 번 더 하자. 마지막 한 번. 내가 도와줄게.
오토바이가 안 세워져.
어?
어우, 엉덩이.
어?
어.
오토바이를 밀 만한 무언가 없는데?
어.
주먹전 떠.
들어와. 내 주먹은 이거다.
<laughs> 아니, 사기꾼아.
<laughs> 내 주먹 좀 길다.
어, 이거 사기야. 달려주세요.
아, 개작해.
이?
내가 나한테 강한 건가?
달려주세요. <laughs> 헛, 헛. <laughs>
<laughs> 이 녀석 위가 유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군. 자, 여기서 해볼게요.
오!
오, 바퀴 굴러가는 소리만 나. 다시 시동 걸고.
진짜 시동을 그냥 꺼버리네.
오. 여러분 실제로 이러시면은 차 망가져요.
오. 그럼요.
<laughs>
UI 좀 바뀌었다.
오, UI 바뀐 거 되게 좋다. 이거 조끼랑 뚝배기 먹으면은 그 보이는 게
타! 어우, 쉣!
배낭 용량 나오네.
용량 나오듯이.
신기하네. 아이콘으로 바뀌었네.
그래, 이런 표시는 잘했어.
나
나쁘지 않아. 그리고 힐 체력 칸이 좀 작아졌다.
괜찮다.
우리가 보이는 눈에 대해서. 안개 생긴다 점점.
안개 생긴다. 보자.
왼쪽 도로.
쏟아지는. 그렇지?
맞다, 버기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이제 막혔어.
자, 얼른 가서 보고.
보이지, 보이지. 요거.
어허, 어허. 하나 부숴 몸.
오케이.
초저속.
초저속으로는 부서질까 과연. 영 어림없어.
안 되는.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절대 안 되지.
한 30km 이상. 봅시다.
이건 부서지겠다. 오,
아, 그냥 저거 부서지듯이 부서지네. 뭐 딱히 큰 임팩트는 없고요.
그냥 판자 부서지듯이 부서지네. 꼬예요 뭐 잡고 있는데?
우유는 파이팅하고.
어, 우박 온다.
어, 그러네?
어? 대박. 우박 온다.
야, 이거 날씨 엉망이네 여기.
이거 미세먼지요. 어딨어 애들? 뭐예요?
내 앞에.
오케이. 그걸로 붙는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렇지. 어, 저 보인다.
모른다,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전혀 모르지.
모르지, 절대 모르지.
이건 알지.
죽였어? 어! 앞에 사람! N방향.
여기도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컷.
이쪽에 둘, 이쪽에 둘, 이쪽에 둘, 이쪽에 둘, 이쪽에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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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기절 기절.
오! 사잡음.
다 잡음 다 잡음.
뭐야? 도착했더니 다 잡혀 있었다. 좌우는 눌러도 시동 다시 안 켜지네.
F7 누르고.
어, 잠깐! 아니, 쉣!
와, 너무 silence하고.
어우, 쉣! 여기 사람 있어.
아!
아까 나도 저기 가야 되네.
죽여버리자.
야, 이거 총 맞는 소리는 또 작아져서 들려서 좋다.
<laughs> 우리 아무도 신경 안 써.
F7이 좋다.
어디야? 도와줄게.
나 왔어.
예였고 어디야?
어?
집이야?
나왔다. 기절.
집 1층.
잡았어.
좋아 좋아.
끝났네. 아, 뭐야, 끝났어.
아유, 리뷰하고 있는데 어? 쏘고 있어.
이거 하다가
그러니까 리뷰하는데 쏘면 안 되지.
X를 누르고, 돌에 사람, 저 사람이 차?
Z! Z!
사람이었던 것.
사람이었던 것 사망이 아니네?
사람 있다. 돌에. 돌 위에 있어, 돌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좋아.
사람이었던 것.
때도 사람이었던 것.
괄호치고 사람이었던 것 괄호 닫고.
어라?
SR 소음기요?
이득이다.
아, 엄청 소음기 엄청 좋아하시네. 저 소음기 되게
반대 돌.
헐, 사망 뭐야?
없애버렸죠?
사라졌어.
한 명 남았다. 한 명. 네 번째 원인데. <laughs> 네 번째 원이야.
아, 내가 이거 빠숑 하니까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쏘는데?
뭐 했어?
빠숑.
나는 이거 해야지.
온다.
차 소리. 마지막 화면 소리 보인다. 빵, 빵, 빠바방, 빠바바방, 빠빵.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오겠지?
X차로 죽여야 돼. X차, X, 아, Z로 죽여야 돼.
네.
라이딩 샷 간다!
뭐야, 너 차 방금 오, 고무줄이었어 순간적으로.
아,
아,
야, 1번 잡았다, 1번.
짜잔.
차차.
제제. Z키로 소리 없앤 다음에 라이딩 샷 하는 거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뭐야.
근데 삼토바이는 진짜 좋다.
헬샷 두 대.
와,
진짜 특히 3토바이는 괜찮네.
근데 진짜
이제 삼토바이 멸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삼토바이 가지고 아 삼토바이라서 뭐 어떻게 됐어 이거는 이제 다 아니야.
맞아, 이건 핑계야.
이거 구라야, 구라. 근데 플립은 더 낫네.
그거 그냥 내가 운전을 잘못했다의 잘못 그거야.
그치, 그치.
근데 스노우모빌이랑 스쿠터랑 스노우바이크는
지가 못한 것이었.
그거는 진짜야. 그거 타고 죽었다 그러면 진짜 그건 차 때문이야.
이거는 <laughs> 진짜 이거는 할 말이 없어.
<laughs>
인정하는 부분. 게임 플레이에서 바뀐 게 이 흐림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기가 막히고.
삼토바이가 바뀌었잖아.
아, 그러니까 이번 패치는 삼토바이를 강조해야 되는 거네.
특히 3토바이 업데이트.
그지. 이번 패치 요약 삼토바이.
삼토바이가 굉장히 좋아졌다.
이번 썸네일에 3토바이도 써야 되는 거야? 아니, 처음 써보네.
그렇지.
조금 오버해서 얘기까지 하면은 다시아보다 삼토바이가 더 좋아, 안정성이.
구라는 너무 심하죠.
맞아, 그거는 맞아.
아, 아니야, 진짜로.
아, 안정성만 따지면 삼토바이가 더 나아.
아, 왜냐면 아까 여기 이쪽 도로 있지, 2번 핑. 여기 다시아로 지나간다 생각해봐.
어우.
그렇게 따지면은 오프로드는 확실히 삼토바이가 더 우승이야.